자, 여러분들 오늘은 권총맨이랑 리볼버 하나만 써서 치킨 먹기 하겠습니다. 리볼버 진짜 딱 하나만 쓸 거예요.
맞아요.
투척 이런 거 안 씁니다.
맞아, 안 쓸 거야. 야, 야, 씨, 이거 리볼버, 야, 하나 먹기도 힘든데 이거를 두 명이나 먹어야 해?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이걸로 치킨까지 먹어야 돼?
오야, 리볼버 나왔다!
어!
야, 하나, 하나, 하나 더 찾아볼게, 내가.
어, 뭐야, 리볼버 아니야 이거? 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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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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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자, 보자, 보자.
아, 근데 칠 탄이 별로 없다.
제발 먹어, 먹어, 먹어. 나 지금 백 발 있어, 백 발.
어.
야, 저기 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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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핑해.
야, 여기, 여기도 박아져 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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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어. 아, 그럼 일 번이야, 이 핑 싸우나 보다.
야, 나왔다, 밖에 나 있다, 밖에 나 있다. 길리맨, 길리맨.
오케이.
어, 섀도우, 섀도우, 에미 사구, 에미 사구.
나 쓸 건데?
어.
아, 계속 시켰어! 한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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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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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어.
하나, 하나 집안에 있어, 하나 집안에 있어. 해야, 해야 할 듯? 트레이드 해야 할 듯?
야, 정문, 정문. 야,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어. Hello?
Go go go.
아유!
야, 안방, 안방이다. 완전 안방이다, 이거. 완전 안방. 와, nice! Good! 어! 야, 왜, 왜 쏘나, 왜 쏘나!
어, 어, 야, 부서져, 부서져.
빡빡빡빡!
으! 조심, 조심.
빡빡빡빡빡빡!
야, 이거 뒤로 빠져나가서 쟤들 해봐야 될 듯?
그러니까.
발사야!
뭐야, 뭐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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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밖에, 밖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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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시켰어, 한 명!
왔어! Nice, nice, nice!
야, heal, heal, heal 좀, 힐 좀, 힐 좀. 장전도 야, 미친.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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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푸시 왔어, 푸시 왔어!
어, 봤어, 봤어.
야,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봤어, 봤어!
야!
야, 씨, 밀배원이네?
고진네, 조지 있어.
야, 글라이더 있던데? 글라이더 탈까?
어? 글라이더 나쁘지 않을지도. 야, 글라이더 가자, 글라이더.
와, 날아간다.
어, 아!
어!
아!
야, 너 필이야, 너 필이라고!
아! 야, 쟤 슬 이거 버리고 차를 찾아야겠는데?
그니까, 야, 저 고정차 있다.
아, 야, 근데 저기 없겠나? 야, 사람 나와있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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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있다.
<laughs> 야, 제일 좋은 건 시동 끄고 이 핑을 박는 거야. 우리, 우리 못 본 거 같은데? 야, 쟤 딴 데 쏜다! 야, 뛰어내려서 쟤부터 조진다? 야, 차, 차, 차 쪽에, 차 쪽에. 어! 야, 개피, 개피, 개피! 진짜 개피야! Nice, nice, nice! 어, 나이스! 오케이, 했어!
이것이 바로 리볼버맨이다. 아, 근데 이거 차에서 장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이거.
그래서 웬만하면 일곱 발 다 쏘잖아. 다 쏘면은 세우고 내려서 장전하는 게 더 빨라.
야, 야, 쟤, 쟤, 제끼자, 얘.
어.
바퀴 깐다, 이거. 터트렸어, 터트렸어.
장, 장전해봐, 장전해봐.
어, 나 바퀴 터짐.
아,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일 번 캐피야, 일 번 캐피 한 대 맞췄어.
아, 미친!
아, 쳤어!
야, 뚝배기 날아가는 거 봤어! <laughs> 아, 대체 어떻게 이거 오냐고, 이거. 이 친구들도 계속 간 보고 있었던 친구들이라서. 와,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야, 방금 타이어 터트릴 때 리볼버 소리 아예 안 들렸어. 그냥 펑펑 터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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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싸운다. 이번 핑, 이번 핑. 여기 내려가지고 괜찮을 쏘자, 쟤. 어차피 모를 것 같거든? 맞췄어. 또 맞추면 안 돼? 야, 개새끼야!
야, 차디 있다, 차디 있다, 차디.
<laughs> 야, 죽겠어, 죽겠어, 죽겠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분명 맞는 소리는 들리는데 어디서 쏘는지는 안 들려. 거기다가 이 정도면 그냥 거의 풀피죠? 한 대, 두 대, 세 대. 리볼버 진짜 짱 세네?
야, 이 번을 해야겠는데, 이 번에?
가자, 가자.
아, 나 갔다, 이거.
어! 야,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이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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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야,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나 태워줘야 돼, 태워줘야 돼.
어! 어! 야, 미쳤어, 미친!
가봐, 가봐, 가봐!
아! 아! 야, 쟤, 야, 야, 어떡하냐, 쟤 밀까?
야, 내려, 내려, 그냥 여기 내리자. 여기 하자, 여기 하자.
야, 내리자, 저거. 아, 야, 야, 여기 양각이야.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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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를 하자, 밑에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기절시켰어!
아, 저, 야, 못 간다, 못. 야, 미!
피라인데? 아! 야, 죽였어!
나 죽었어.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야, 쏴준다, 쏴준다, 쏴준다.
어, 써준다, 위에 써준다. 나이스!
아, 내가 붙으면은 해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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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부터 녹인 게 좋을 듯?
아, 미친! 아!
야, 야, 제발!
아! 따가!
야, 가는 길에 사람 있다. 아, 여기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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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일 번에.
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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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빡빡빡빡빡빡빡!
아, 여기다 사람 있어!
야야, 걔 잡았어! 얘 잡았어!
아, 잠깐만, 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아, 씨, 진짜. 엎드렸는데?
어, 그러니까 얘를 그냥 밀어버릴게, 그냥. 밀고. 에!
Nice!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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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살릴 것 같은데? 아이고 난! <laughs> 와, 아니 진짜 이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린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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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원 좋다. 어, 어, 너 쪽으로 오나 이거?
한 명이야.
어. 이거 싸가지 없는. <laughs>
야, 암살 좋았다.
어, 밀러간다. <laughs> 어, 아, 잠깐만.
나이스, 하나 잡았다.
끝났네?
야, 이러면 너가 일 번 쇼 쳐야 돼.
그러니까.
지금. 아, 까비. 야, 자기장 좋아. 자기장 좋아. 근데.
아, 있어봐, 있어봐.
엎드렸다. 엎드렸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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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봤어. 얘 밀어야 해. 어, 어떻게 밀어야 이거?
차로 밀고.
용차! 옆에 있다. 아, 뭐라고 한다! 얘, 얘 기억한다! 이게 가능했던 거는 결국에는 리볼버 소리가 개 작아가지고 애들이 몰랐던 게 좀 제일 컸던 것 같은데?
그니까, 그니까. 보여주는구만, 마지막에.